올 한 해 지명이 덕분에 좀 고생도 하고 즐거움도 많았습니다. 이 아이를 통해서 또한 저희 부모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키워왔는지 조금이나마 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아이가 커가면서도 그런 마음이 계속 들 거라 같다 생각되고, 정말 자식을 키우지 않는다면은 그 부모의 마음을 알지 못한다는 그 어르신들의 말씀, 정말 주님께서 이렇게 이러한 기회를 주심에 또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아쉬운 거는 주님을 찬양하는 데 있어서 너무 소홀하지 않았나, 그러한 한 해가 된 것 같아요. 이 아이를 키우면서 이 아이를 신경을 쓰면서 때로는 좋은 점도 있지만 얘 탓은 아니지만 하여튼 주님을 찬양하는 데 있어서 많이 소홀했다, 그런 점이 있고요. 내년에는 이제 지명이가 혼자 있는 게 쓸쓸해 보이니까 지명이 동생도 한번 생각 중이거든요. 기도 가운데 지명이 동생을 준비하려고 합니다. 지명이만큼만 선한 자식이 태어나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